게임 플러스 이 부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G-People에서는 게임을 디지털 놀이, 놀이문화로 즐기고 그 패러다임의 변화를 잘 인식하고 있는 삼, 사십 대 젊은 층을 대변하고 계시는 분이죠. 김광진 국회의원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새정치민주연합 국회의원 김광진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이 프로필에서 보셨듯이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그 매체도 많이 출연을 하셨을 텐데 일단은 온게임넷에 출연한 건 처음이시잖아요.
예. 예, 처음으로 왔습니다.
네, <laughs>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사실 Ongamenet 예전에 스타원 할 때, 그때는 주로 많이 이렇게 봤었던 것 같은데 요즘 게임들은 사실 좀 어려워서 어, 자주 못 봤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앞으로는 좀 더 관심 갖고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지난 오월 국회 게임문화산업 전시회가 개최돼서 이제 큰 이슈가 됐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게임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많은 논쟁이 있죠. 그건 정권, 그 정부 차원에서 뭐 이걸 규제로 볼 것이냐, 진흥으로 볼 것이냐 하기도 하고, 또 국회라고 하는 공간에서도 이것을 어떠한 법률 조항을 가지고 논의할 것이냐라고 하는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또한 상임위에 따라서도 입장이 다를 수 있고요. 그래서 어, 게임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은 야, 어떻게 보면 약간 사 대 악 같은 이런 느낌이 많습니다만, 게임의 전체적인 역사 그리고 흐름, 대한민국 게임 산업에 대한 미래 이런 것들을 한번 어, 전체적으로 많은 의원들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새누리당의 김상민 의원과 공동 주최해서 여야가 함께하는 게임 전시회를 가졌습니다.
네.
여야가 한 목소리를 냈다는 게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요즘 많이 뭐 부딪히고 계신데요.
예.
그리고 기존처럼 토론회도 아니었고 전시회로 개최됐습니다.
<laughs>
좀 아까 또 말씀하시다 보니까 국회 안에서는 뭐 방화벽 때문에 게임이 또 안 되는데 거기 LOL 대회도 열리는 다양한 이벤트가 열렸어요.
아. 예.
어떻게 이런 뭐 전시를 열 계획이, 어, 마음을 가지셨는지 좀 그 계기가 어떻게 되셨는지요?
예. 우리 흔히 그러지 않습니까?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보이나니 그때 아는 것은 지금 아는 것과 같지 않다.
음.
근데 우리는 게임이라고 하는 것을 좀 사랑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게임이라고 하는 행위 자체, 게임이라고 하는 그 놀이는 하는 사람들이 즐겼을지 모르겠지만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위해서 땀 흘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걸 잘 몰랐던 것 같아서 어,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보고, 또 대한민국의 산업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도움이 되는 것인지, 그리고 이후에 산업을 넘어서 문화예술적 측면으로 게임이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다 하는 측면에서 만들게 됐습니다.
음. 예, 뭐 이번 국회에서 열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다른 국회의원분들이 또 반응이 좀 궁금한데요.
예.
어땠습니까?
어, 뭐 국회의원분들도 그날 많이 오셨고 문화부 차관도 오셨고요. 뭐 게임진흥위원회나 뭐 여러 분들이 오셨는데, 음, 그리고 이제 국회의 의원회관 그 복도에서 저희가 맡고 했어요. 삼 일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오며 가며 보시는 분들도 많았고, 또 게임 캐릭터들 이렇게 보시면서도
예.
네.
네.
어, 그거에 대한 관심 많이 가지셨던 분들도 있고, 게임이 그 단순하게 어, 어떤 아주 예전에 오락실에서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아, 이제 대한민국의 산업적인 측면으로 나아갔구나.
음. 음.
우리가 흔히 그 한류라고 하는데 한류에 있어서도 그냥 케이팝을 넘어서서 산업적인 측면으로도 대단한 효과를 가지고 있구나.
네.
네.
그리고 우리가 너무 규제 일본, 일변도의 어, 그 생각들을 가졌구나라고 하는 인식들을 어, 많이 좀 개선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네. 그 앞서 영상을 보면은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그 전시회 현장에서 의원님도 직접 게임에 참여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laughs>
그 평소에 게임을 뭐 특별히 즐기는 게임이 있는지 또 실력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음. <laughs> 어, 클래시 오브 클랜은 조금 하는 편이고요.
<laughs> 오, 네네.
예. 그래도 그 구 홀까지 올라가서 하고 있으니까 <laughs>
오, 많이 오셨네요.
와.
예, 하고 있고, 어, LOL은 사실 많은 분들이 제가 게임과 관련한 여러 가지 그 이야기들을 하니까 롤 하느냐라고 하는
<laughs>
네네.
질문을 해가지고 시도를 종종 하고 있는데요. 어, 국회 방화벽에 계속 막혀가지고 <laughs> 예, 하다가 못하고 하다가 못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저기 뭐 의원님께서 한, 특히 한국 게임 산업에 애정을 갖고 계시다 보니까 다양한 정책과 법안을 많이 내셨어요. 특히 뭐 주목할 만한 게 지난 십이월 구일 가결된 어, 병역법 개정안인데요.
예.
게임 업계 인력에 대한 뭐 병역 특례를 줘야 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가, 어, 개정안을 발의하게 된 뭐 배경이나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예. 사실 뭐 게임 업계가 기본 지금도 병역 특례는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산업체로 갈 수 있는 것은 있는데, 제가 낸 법은 그동안은 원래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신청을 해서 갈 수 있었는데, 아시는 것처럼 이명박, 이명박 정권이 들어섰을 때 마이스터고를 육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전 부처에서 어떻게 하면 마이스터고를 육성할 거냐라고 하는 것을 급조해서 이제 정책을 만들다 보니까
네.
네.
갑자기 병무청에서 어, 그러면 산업체로 가는 사람들은 고졸로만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린 거죠.
아.
근데 아시는 것처럼 대한민국이 이미 팔십 퍼센트의 청년들이 대학을 가는 나라인데 이것을 학력으로 제한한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역차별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어, 학력이라고 하는 것으로 학력이나 뭐 지역이나 뭐 이런 것들로 제한할 수 없도록 병역법을 개정하게 된 것이고요.
그렇죠.
어, 이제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는 음, 대학생들도 조금 더 어, 산업체를 통해서 병역을 대신할 수 있는 길이 터진 것 같습니다.
예, 뭐 김 의원님 같은 경우는 사실 게임의 문화적 측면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강조하시는 걸로 유명한데요.
예.
지난해 유월 같은 경우는 게임 중독인가 예술인가에 대한 그런 토론회도 또 직접 주최를 하시기도 했고, 그해 또 칠월 십육일에 게임을 법적으로 문화예술에 포함시키는 그런 걸 골자로 하는 문화예술진흥, 어, 진흥법 일부 개정안 법률안도 발의를 하셨는데요.
예.
어떻습니까?
어, 저는 사실은 이제 게임의 산업적인 측면보다는 게임을 만드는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고민하고 싶어요. 어, 그리고 게임을 하는, 게임을 만드는 사람, 그리고 게임을 하는 사람 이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게임인재단의 남궁훈 이사장께서 저랑 어떤 이야기를 하실 때 그 말 하신 게 저는 사실은 가장 기억에 남아서 계속 제가 게임과 관련한 일들을 하게 됐거든요. 영화인들은 어떤 행사장에 가서 얘기를 하다
네.
옛날에는 타투 게임 같은 게 손가락만 움직였는데
보면 아, 우리 영화인들은 말이에요 라고 하는 이야기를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하는데, 게임을 만드는 사람이나 게임을 하는 사람이나 게임을 판매해서 이익을 얻는
음.
게임이 예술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은 아, 우리 게임인은 말이죠 이런 말을 못한다. 그래서 나는 게임인 재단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뭐 만드셨죠. 근데 저도 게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걸 만드는 사람이든 하는 사람이든 또 그것으로 이익을 얻는 기업가든 어, 다 자랑스러워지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결국은 게임이 단순하게 어, 어떤 놀이 문화에서 넘어서서 또 산업적인 측면을 그 다음을 넘어서서 이제는 문화예술적인 측면으로 발돋움해 나갈 수 있도록 좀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고 싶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사실 사회적으로 큰 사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건의 이제 본질을 파헤치기보다는 그 책임을 게임 중독으로 이제 몰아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사실 게임 중독이라고 하는 것은 명확하게 법적으로 그리고 의학적으로 밝혀진 바가 없고요.
네.
어, 그러한 것도 나오지 않고 있고, 여성가족부에서 말하고 있는 게임 중독이라고 하는 것도 컴퓨터 중독을 동일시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일종의 그 게임 과몰입 정도까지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게 중독이냐 아니냐, 어, 그리고 치료를 요하느냐, 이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고,
네.
네.
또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사건의 본질을 봐야 되는데 본질을 보지 않고 어, 그것에 대한 직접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지역 공동체나 국가 공동체가, 그리고 혹은 학교 공동체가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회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들면 제가 국방위원회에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총기 난사 사건 이런 것들이 벌어지면 그 친구가 어, 생활했던 내무반을 이 압수수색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근데 집을 가서 압수수색을 해요. 그 친구가 컴퓨터 게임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하려고.
어.
군 생활에서 총기 난사를 벌인 이유가 스페셜 포스 때문이면 대한민국의 교통사고의 이유가 카트라이더 때문이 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지난해 뭐 국내 게임사들의 규제로 인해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뭐 워낙 한국 게임 산업이 굉장히 성장을 하다 보니까 좀 최근에 뭐 많이 그 성장세도 눈에 띄게 좀, 좀 꺾였고요.
예.
그리고 심지어는 뭐 적자를 보는 기업까지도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정부 차원에서는 뭐 게임 피카소 프로젝트라고 해서 뭐 발표한 내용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직까지는 뭐 제 기능을 발휘하는지 아니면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어, 한편으로 이게 규제가 강화되면서 업계에서부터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 발생하고 있고요. 더 이런 것이 악화된다면 좀 쉽지 않은 건데, 특히 이제 모바일 게임이 이제 주, 어, 주를 이루면서 또 다른 또 규제들이 지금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게 어떤 이 규제와 그리고 게임 산업의 성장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성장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런 쪽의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일단 뭐 한 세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국내 게임 산업이 약간의 침체기, 침체기는 아니죠. 약간 이제 그, 그 상태를 유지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걸 좀 다른 관점에서 보면, 그런데 소비자들이 선택권이 줄어들었나?
예.
음.
저는 그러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소비자들의 선택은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범위에 늘어섰, 올라섰고, 다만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 게임들도 외국에 많이 수출을 하고, 저도 가장 많이 하는 게임이 클래시 오브 클랜이지만 이건 국내 게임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외국 게임도 또 국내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국내 산업이 구, 자국 내에서는 조금 주춤할 수밖에 없다. 다만 이제는 좀 외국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성을 국가가 좀 마련해 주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피카소 프로젝트 같은 거를 우리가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오 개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만 아직 이제 시행 단계고 중장기 계획을 잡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나오지는 않고 있죠. 다만 이제 개별 기업들이 하지 못하는 국가가 할 수 있는 일들, 예를 들자면 뭐 중동으로도 수출하고 중국으로 수출하고 뭐 중남미로 수출해야 되는데 각 나라별 특성에 맞춰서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지, 그리고 그 나라의 퍼블리싱을 할 때는 어떤 제도적인 문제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국가가 조금 나서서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게 되고, 규제 일변도로 조금 전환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염려를 말씀하셨는데요.
음. 음. 예.
어, 물론 피카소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은 규제보다는 진흥에 있고, 또 대한민국의 현재 법적으로 보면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은 있습니다만 게임 산업 규제와 관련한 법률은 명확하게 있지 않아요. 물론 우리가 셧다운 제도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하죠.
네.
어, 이 질문 제가 하나 좀 드리고 싶은데, 대한민국에서 정부기구 중에 어, 게임 산업의 주관 부서는 어딥니까?
네. 네. 음.
문화체육관광부죠.
문화체육관광부.
예.
예. 그렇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물론 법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게임 산업 진흥과 관련해서는.
네.
예.
근데 많은 국민들은 여가부가 아닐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생각하는 거죠.
네.
예.
단순하게 셧다운제뿐만이 아니고요. 저는 이 온게임넷에서도 좀 다뤄줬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면 게임 진흥을 위해서 문화체육관광부가 올해 쓰는 돈은 삼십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네.
근데 그 게임 중독과 관련한 연구 용역을 하기 위해서 여가부가 다양한 부처들과 논의해서 사용하는 비용은 지금 거의 삼백오십억 정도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음.
어, 그러면 결국은 돈의 규모로 봐서도 게임 산업의 주관 부처는 여가부여야가 되는 거죠.
네. 여가부가 예.
그래서 결국은 규제냐 진흥이냐라고 하는 논쟁에 있을 때 명실상부하게 진흥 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문화부가 예산의 측면도 조금 더 많이 가져와야 하고 또 그 산업적 발전의 측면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만 좀 말씀드리면 어, 대한민국 게임 산업의 약간 침체기 그리고 좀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어, 게임 회사들이 좀 급성장했지 않습니까?
네. 예. 음. 예.
네.
예.
그리고 작은 랩실에서 성장해서 지금은 상장 기업까지 이렇게 올라섰는데 어, 상장 기업이 됐음에도 아직도 랩실처럼 운영하고 있는 것, 어, 이것은 좀 빨리 변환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같습니다.
네, 참 뼈에까지 와닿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방금 말씀하신 그 랩처럼 이제 운영, 운영을 한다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다면 게임 업계가 앞으로 더 나아가야 할 그런 방향에 대해서 좀 제시를 해주시면 어떨런지요?
예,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규모에 맞춰서 그, 그 정도의 회사들이 해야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죠. 씨이오가, <laughs> 상장사의 씨이오가 혼자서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으면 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앞으로의 십 년 후의 회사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게임 산업의 미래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또 관련한 협회를 만들어서 이 산업을 어떻게 진흥시켜 나갈 것인가, 그것에 위한 법적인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하고 또 예산적인 측면 혹은 후발 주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우리들이 먼저 선행해서 발전한 사람들이 진흥시킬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 단계에 왔다고 생각하고 어, 그런 것들과 관련한 끊임없는 토론이나 또 언론과의 고민 이런 것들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아까 이제 말씀하셨듯이 그 클래시 오브 클랜 얘기도 하셨고 또 LOL 얘기도 하셨듯이 사실은 근데 또 우리나라 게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LOL 때문에라도 또 온라인 게임사들이 좀 위축되고 있다라는 얘기도 하고 또 거꾸로 또 씨오씨 때문에 굉장히 또 자극도 받는다고 하는데 사실 요즘 제일 또 핫 이슈 같은 경우는 중국 업체들입니다. 사실 국내 시장에 유통되는 이제 게임 중국 게임 숫자가 절대적으로 좀 많잖아요.
예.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국가에 대한 그 이제 게임 산업에 대한 경쟁력을 또 굉장히 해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또 우려도 있긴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세제 개선, 그다음에 뭐 중국 진출 활로 개척 등 정부의 실효성 있는 진흥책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고 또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사실 이제 한중 에프티에이가 이번에 또 차, 태, 차결, 그, 타결되고 하면서 음, 게임 산업은 조금 더 위기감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좀 많이 못 지켜낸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중국이 워낙 이제 그 게임 산업을 진흥하기 위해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뛰어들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웬만한 규제들을 다 철폐하고 지원하고 또 우리가 국산 영화를 그 스크린 쿼터를 하는 것처럼 중국 같은 경우는 그 거대한 시장들을 자국 게임을 스크린 쿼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보호 장벽들을 많이 갖추고 있어서 우리가 또 수출하는 데도 어려움이 있는데 어, 우리 이제 한국 내에서의 중국 게임들 근데 어, 대한민국은 그런 무역 장벽을 치기는 좀 쉽지는 않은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어쨌든 우리 게임 자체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어찌 보면 개발자들이 어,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국가의 규제보다는 이것을 연계해주고 또 퍼블리싱하는 회사들이 수익금을 좀 너무 과도하게 가져가는 측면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개발사가 지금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을 얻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소위 갑을관계의 현실화를
네.
네.
통해서 수익 보존을 해주고 그다음 알앤디를 할 수 있도록 어, 좀 충실하게 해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뭐 해외 게임들이 국내 시장을 공략하는 것도 굉장히 좀 위기를 느끼기도 하지만 좀 더 심각하게 느끼는 건 이제 국내 어떤 그 인력들이 지금 해외로 나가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좀 요즘은 좀 눈에 띕니다. 특히나 이제 인력 유출 그리고 또 새로운 인력이 들어오지 않는 이런 어떤 선순환 구조가 아닌 악순환 구조로 가는 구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시급하게 좀 이제 손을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요.
예.
이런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청, 청년 비례대표로 또 당선되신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생각을 갖고 계실 것 같으세요.
예. 역설적이긴 합니다만은 해외로 우리 인력이 다 나간다라고 하는 말은 다시 말하면 우리 인력이 그만큼 우수하다는 말입니다. 어, 제도적인 장치나 보안 장치만 좀 잘한다고 하면 국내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인데 지금 뭐 외국에서는 인력이 오거나 혹은 회사를 창업하게 되면 뭐 몇 억씩 이렇게 지원해주기도 하고 사무실을 무상으로 주기도 하고 지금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뭐 피카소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좀 해보겠다라고 이제 정부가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빨리 좀 실효적으로 했으면 좋겠고, 처음에 아까 제가 병역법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 진학을 하던 분들 같은 경우도 어, 계속적으로 연계해서 어, 그 복무를 대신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사실 예전에는 공군의 게임단이
네.
음,
예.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어, 게임을 계속하는 어, 프로게이머 같은 경우에서도 이것을 죽이지 않고 연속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면 좀 부활해서 어, 다시 한번 해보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그리고 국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지원들은 다양한 관점과 다양한 방식들을 빨리 찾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 제가 전번에 그 인터뷰할 때 좀 인상 깊게 들어서 재밌게 들었던 거는 국회에서 처음으로 한번 또 e스포츠 대회를 한번 열어보고 싶다라는
예.
음.
말씀도 하셨습니다. 사실 이때까지 이제 말씀 주시는 거는 사실 그 교문위 소속이 아니시고 지금 국방위 소속이신데도 불구하고 게임 활동에 대한 부분, 게임 산업에 대한 부분들, 그다음에 게임의 문화 활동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관심을 가지시면서 많이 이제 활동을 해주셔갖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는데요. 향후에 이 게임 문화 산업 발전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 가지 뭐 계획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예.
뭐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작지만 국회 안에서 처음으로 LOL 대회를 한번 해본 적이 있고요.
네.
예.
그때 뭐 국회에서 일하는 사회복무 요원부터 시작해서 기자들, 뭐 보좌진들 이렇게 다 경쟁을 했었는데,
예.
네.
어, 지금 좀 논의 중에 하나가 <coughs> 국방부가 어, 원래 국방부 장관배 축구 대회를 합니다. 전 군에서.
예. 음.
근데 국방장관배 피파 대회를 한번 해보는 것은 어쩌냐 이런
아.
네.
생각도 좀 가지고 있고요. 또 국회 안에서 큰 스크린을 좀 만들어 놓고 국회 잔디밭이 아주 좋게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게임 대회를 한번 주최해보는 것도 같이 고민해보고 싶습니다.
네. 만약에 열린다면 기자님들과 함께 저도 꼭 한번 참석해보고 싶네요. <laughs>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벌써 이제 끝날 시간이 됐는데 온게임넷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자주 찾아뵈서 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결국은 정치라고 하는 것이 정책을 개발하고 또 결정하고 게임 산업의 미래를 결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이런 일들이 고민되고 있는지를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는지를 바라봐 주시면 좋겠고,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게임이 이제는 문화예술로 발돋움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게임을 만드는 사람, 게임을 하는 사람, 그리고 그것으로 그 이득을 얻는 산업을 육성하는 사람들이 나도 자랑스럽게 나는 게임인으로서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지금까지 김광진 의원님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한국 게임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게임에 대한 사회적 인식 변화와 정부 정책의 개선, 그리고 게임업계 종사자들이 함께 노력하는 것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의원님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한국 게임 산업을 위해서 더욱더 힘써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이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